준비 시작. 네, 안녕하세요. 박윤철입니다. 네, 오늘 우리 엄마가 햄스터 대신에 잉꼬를 사주셨어요. 귀엽죠? 어? 울었네요. 네, 계속 울죠? 얘가 우는 거는 나도 모르지만 좋아한다는 건 좋아한다는지 싫어한다는지 모르겠지만 얜 귀여워요. 확대해줄게요. 귀엽죠? 네, 잉꼬는 지금 이 초록색 잉꼬는 암컷이고 이 노란색 잉꼬는 수컷인데 얘네들이 부부인가 쌍둥이인가 그런데요. 잉꼬 부부라네요. 네, 그런데 귀엽지 않나요? 솔직히 진심. 방금 전에 암컷이 입을 벌렸어요. 귀엽죠? 네. 햄스터보다 귀여우시면 얘기를 하세요. 근데 새들의 평균 수명이 한 1년밖에 안 된대요. 참 안 좋죠. 그러니까 얘 1년 동안 잘 키워야 돼요. 네. 지금까지 박윤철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곳은 밤바밤 밤바밤 장강 샤브샤브입니다. 네, 그러면 마지막에 잉꼬 얼굴을 보면서 바이바이를 하겠습니다.